딱 읽을 시간이 되네.
아니, 선생님, 내가 먼저 소개하고.
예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오늘 시장님이 이쪽을 산책하시다가 일이 있으시대요. 일본에서 관계자들이 오시는데 지나치고 계시는데 우리 시의 날 행사하기 전에 선생님이, 시장님이 잠깐 시간이 되니까 제가 시낭송 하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나도 유명한 시이지요. 유자꽃 피는 마을, 김광협 선생님의 시를 준비하겠습니다. 선생님 잘 부탁드리고요. 제가 무대의 마이크를 옆으로 싹 치우고 무대를 깨끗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아니, 그래도 이왕이면.
그러니까 이거 한 번도 안 읽어봤는데 괜찮아. 좀 잘못 읽어도.
알아주는
아니, 평생 교육계에 계셨으면 뭐, 잘 때 갖다 드려도 잘하시겠죠, 당연히.
누가 읽어봐도.
오케이. 잠깐만요, 이거 치울게요.
실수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유자꽃 피는 마을, 시 김광협, 낭송 서귀포시장 오순문. 내 소년의 마을엔 유자꽃이 하얗게 피더이다. 유자꽃 꽃잎 사이로 파란 바다가 촐랑이고 바다 위론 똑딱선이 미끄러지더이다. 갯마루 위에 유자꽃 꽃잎인 듯 백발을 인 종우님은 졸고 내 소년도 오롯 잠이 들면 보보 연락선의 노래조차도 갈매기들이 남해에 묻어 이 마을에 오더이다. 보보 연락선이 한 소절 올 때마다 떨어지는 유자꽃. 유자꽃 꽃잎이 울고만 싶더이다. 유자꽃 꽃잎이 섭기만 하더이다.
아, 좋아요. 노래도 한 곡 더. <laughs> 노래 한 곡 하세요.
안 했지?
노래 한 곡 하세요.
잘하셨고요, 시장님. 잠깐만요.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시간 나는 것도 아무 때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한 번 더?
예.
아니.
노래 한 곡 더.
노래하시는 건 찬성해.
한 곡 더.
여기 노래도 나옵니다.
노래하세요. 노래 한 곡 더.
선생님, 이게 이 행사가 선생님 어떤 행사냐면 1989년에 제1회 한국의 시의 날을 제정을 했어요. 그러면서 매해마다 행사를 해오고 있는데 지금 한국에서 보면 39번째 시의 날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서귀포에서는 그동안 못 해오다가 올해로 세 번째 맞는 시의 날.